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무엇인가 궁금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는 최목의 알랑가 몰라 티비 방송입니다. 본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어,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방송이 진행이 되고 있는 이곳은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 인근에 있고요. 저는 진행의 좌입니다. 그동안 한 몇 주 정도 제 얼굴을 보여드리지 않는 상황 속에서 최목의 알랑가 몰라 방송을 진행했었는데 오늘 어, 오랜만에 직접 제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진행하게 되어서 무척 어, 반갑게 생각합니다. 어, 여러분들 그동안 건강하셨는지요? 어, 미국 그 이 워싱턴 이곳의 코로나십구에 대한 그 상황은요. 어, 뭐 지금 도로에 나가보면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의 상황이 별반 다르지 않을 정도로 매우 어, 역동적이고 활발하게 에, 교통 상황도 그렇고요. 사람들의 움직임도 그렇고, 어, 몰이라든가 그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백화점에 가봐도 또 레스토랑 같은 데 가봐도 예, 과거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지금, 어, 정상적인 그 활동이 되어지고 있는 것이 지금, 예, 워싱턴 저희가 살고 있는 이곳의 상황인 것 같고요. 사실 그, 그 뉴스를 통해서 보도되어지는 그 워싱, 어, 코로나십구에 대한 그 내용은 좀, 에, 좀 심각한 상황이 여전히 계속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에, 연일 그 뉴스들이 그렇게 에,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느끼는 그 피부에 느끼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상황은 그렇지만은 않다라고 하는 말씀을 어, 드리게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민법에 대한 어, 부분도요. 어, 조 바이든 대통령께서 이미 에, 발표했듯이 불법 체류자들의 사면에 대한 어, 내용 뭐 한 몇 달 전에 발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특별히 그러한 것에 대한 업데이트된 내용은 지금 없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또 한 가지 대통령께서 발표한 내용이 그동안 적체되었던 그 이민법, 어, 영주권 신청 대기자들, 또 영주권 인터뷰를 이미 마친 어, 경우에 아직까지 영주권 그 승인이 나지 않는 그런 케이스들에 대해서 전면 어, 개방을 해서 오픈해서 케이스를 빠른 속도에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보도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아직까지 별반 예나 지금이나 좀 비슷한 그런 상황이 계속되는 느낌을 받아서 영주권 어, 지금 준비 대기 중에 있는 분들이 발을 동동동 구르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나 그 공화당 그 트럼프 대통령보다는 이 민주당의 그 예, 이민 정책은 상당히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? 좀 완화되어 있고 좀 오픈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어, 공화당 때보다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영주권 진행 또 불법 체류자들의 구제 조항이 아마 시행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추측을 해보게 되는데요. 아무쪼록 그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나오는 대로 제가 예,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시민권을 이제 신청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어, 시민권을 이제 미국에 사신다라고 하면 어, 영주권자로서만 어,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, 이제 그 투표권을 어, 예, 할 수 있는, 행사할 수 있는 국민으로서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시민권자가 되는 게 예, 바람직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어차피 우리가 이민을 와서 우리 자녀들이 여기에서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고 있는 한은 우리, 예, 우리 일 세들도 이제 시민권을 받고 예, 합법적인 그런 그 상황 속에서 또 어, 투표권도 행사하고 말이죠. 예, 정치에 뭐 직접적인 그런 관여를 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이제 행사하는 것도 참 좋지 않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. 어, 지금 시민권 신청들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. 시민권 신청을 많이 하고 또 시민권 신청하신 분들이 그 인터뷰 하기 전에 또 여러 가지 그 좀 예, 불안한 그런 점들을 저에게 개인적으로 이 방송을 보고 뭐 저를 어, 에게 연락을 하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 그 시민권을 신청해 놓고 인터뷰하기 전에 뭐 궁금한 내용이 있었으면 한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그 질문 사항을 하는 것을 어, 많이 제가 경험하게 되는데요. 어, 시민권 신청도 중요하지만 그 인터뷰하기 전에 준비해야 될 특별히 그 조심하고 유의해야 될 그런 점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몇 차례 제가 이제 시민권 신청자들에 대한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방송을 해드렸었는데, 어, 앞으로 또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그, 그와 관련돼 있어서 궁금한 내용들을 제가 일단 선별적으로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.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뵐 걸 약속을 드리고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